이렇게 해야 돼요?
음, 맞아요. 어, 잘한다. 또.
튀어나와요.
어, 맞아. 튀어나와야 돼요. 그 다음 또 또. 옳지. 어. 그 다음 이거, 이거 뽕. 이렇게. 시작. 그렇지. 또. 옆으로 슝. 그렇지. 또. 옳지. 또 옆으로 슝. 또 옆으로 슝. 음. 옳지. 또 슝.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여기 연결. 여기랑 얘랑 연결. 어. 그렇지. 또 슝 해야지. 아니, 옆으로 슝 하고 해야지.
<gasps>
맞아. 슝. 슝. 이거, 이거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.
이거는 그냥 공부할 때 쓰는 연습이에요?
음.
더 쓰고 있는 거예요?
옳지. 그 다음 슝. 옆으로. 옳지. 그 다음 뭐 있어? 아, 여기서 이렇게 가면 돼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.
슝, 잘한다.
어, 잘한다. 그렇지. 어, 어이구, 잘한다.
아무도 못 그려. 니네 반에.
자, 그 다음 슉. 어, 뭐 있어? 여기, 여기. 여기 연결해줘. 여기다 슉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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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있어. 여기 슉.
어디?
아니, 아니, 여기, 여기. 봐봐, 봐봐. 여기, 여기, 여기. 안에.
음,
이쪽에. 어이, 잘한다. 또. 응, 옆으로, 옆으로. 옆으로, 옆으로.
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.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.
옳지. 또 슉.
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.
밑으로. 밑으로.
변한 것은 내가.